유튜버로 운영한다고요.
아니, 쓰셔야 돼.
강남이 아니고.
아, 좀 말 좀 줄여, 씨발.
마스크 쓰셔야 돼요.
강명훈이냐, 술 처먹고.
많이 먹었어.
그래도 뭐 정신이 뭐 말짱하신데요.
마스크는 쓰셔야지.
저런 거 저렇게
난 이 노래가 너무 좋아.
이 곡만 계속 repeat 할까요?
어우.
Repeat, repeat. 요게 이렇게 하면 더 좋아요.
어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인데.
대화하면 줄여야죠.
I love you, want you.
이거 좋아해?
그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잖아.
어우,
300m 앞 우회전입니다.
The way that I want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If you'd only let it be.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You told yourself years ago
이거 누구 노래인지는 알아?
알아.
누구 노래인데?
아니, 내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거든.
you never let your feelings show.
어렸을 때.
이거 누구 노래였죠, 사장님?
The
이거요?
네.
가르쳐드려요?
네.
나도 모르는데요.
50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네. 아니, 하지 마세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옵니다.
아니, 하지 마세요. 알아요.
예.
I love you, want me the way that I want you,
사이먼 앤 가펑클 노래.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니야.
사이먼 앤 가펑클 노래 맞아요.
아, 내 조사해봐. 이 노래 사이먼 가펑클 맞아.
아니야, 맞아.
300m 앞
친구야, 그 노래 사이먼 가펑클 노래 아닐 텐데.
아유, 완전 바보야.
I love you to want me고요.
내가 사이먼 가펑클 많이 알고 이 노래도 아는데.
예?
여기 나왔어요.
뭐라고 나왔어요?
I love you to want you.
사이먼 가펑클
누구냐?
사이먼 앤 가펑클 노래 맞죠?
아니야. 사이먼 가펑클은 노래가
사이먼 앤 가펑클 노래 맞아. 아니면 이게 폴 사이먼 아니면 폴 사이먼이 부른 거 아니면
야, 이거 사이먼 가펑클 노래 아니라니까 이거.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아니, 사이먼 앤 가펑클 노래 맞아.
맞으면 맞아.
아, 맞아.
글씨가 조그매갖고 안
노래방 동네가 나와요.
예?
보이네요.
아닌가?
아니지.
바이러스 아티스트인데요.
예?
더 왔네요, 한국 증상이가.
폴 뭐 노래야 얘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인데.
폴 뉴먼?
아니, 내가 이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 노래는 좋겠지.
그러니까 뭐 몰랄 필요 없잖아.
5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너 이사 언제 가냐?
다음 주.
다음 주. 너 어디로 가는 뭐야? 여기?
여기가 사거리 아닌가요?
아, 좀 더 가셔야 돼.
아, 더 가시고?
예, 저 앞이, 요 앞이.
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얼마에 들어가?
이거,
얼마 들어가냐고. 그러니까 얼마 들어가냐고, 십자야.
2030.
2000에 30? 뭐, 센데요. 50원만 가시면 30원 센 거지.
아유, 되게 싼 거지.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너 됐어?
나한테는 싼 거지.
30을 씨발 눈 먹고 못 내냐?
안내를 종료합니다.
약 먹었냐?
여기서 더 갈까요? 어떻게 갈까요?
예, 아니, 사거리 세주고 저는 월드까지 가야 돼요. 사거리 지나자마자 세워주세요.
예순아, 너 그 봉지 챙겨라. 아, 사장님,
300m 앞에
다 챙겼어.
세워주시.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너만 내기면 돼. 난 지갑까지 지금 없는 줄 알고.
아, 거기 아니라,
여긴 큰 사거리고 여긴 작은 사거리인가요, 그럼?
뭐 다 가든지 뭐 있지.
응, 내가 다 챙겼다고. 들어가.
너 저 봉지까지 다 챙겼지.
보지까지 챙겼어, 보지까지.
예, 차 하나. 예.
난,
이제 그 다음은 어디로 모실까요?
월드 아파트.
월드는, 예? 월드 아파트요?
들어가라!
월드 아파트요?
예.
풍무동 월드 아파트요?
예. 아, 바로 앞에요, 사장님.
저도 기억을 해보게요. 풍무동 월드 아파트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풍무동 월드 메르디앙이네요.
예.
당곡마을 월드메르디앙
예.
저 지갑 잊어버릴까봐 지금 하도 신경 쓰고 있거든요.
아파트까지 티맵 추천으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그 저쪽에 보세요, 컴컴한 거.
풍무로 69번 길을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아, 저 술만 먹으면 잊어버리니까 챙겼어요, 다. 빨리 가세요, 빨리.
<laughs> 빨리 가면 불법입니다.
핸드폰 다 챙기고 지금 제가 술만 먹으면 잊어버려갖고 맨날 신고를 해요. 그래서 다 찾아요.
<laughs>
근데 오늘은 지금 제가 지금 계속 잡고 있는 거야. 핸드폰 잡고 있고, 지갑 잡고 있고.
예, 여기 손에 들고 계세요.
예.
예.
카카오티.
아, 얘가 지금 여기 앞에 횟집 사장님이잖아.
예. 저도 여기 만두 냄새가 나고 거기서도 냄새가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아, 냄새 나는 거 떠나서 저도 이제 요즘에 좀 상황이 안 좋잖아요.
<laughs> 예. 다 그렇죠?
조심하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예.
뭐 서로 간에 제가 실수를 할 수는 없잖아요.
아유, 그럼요.
지금 진짜 부담스러운 시간이잖아요, 지금. 세상이.
지금은 아니죠. 일찌감치 4시에 교대하거든요, 저희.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힘든 시간이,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소주 한 잔 먹다 저 친구가 좀 외롭다고 그래갖고 힘들다고 그래갖고
이어서 270m 앞 좌회전입니다.
예.
제가 또 현금으로 좀 20만 원 내고 왔어요, 노래방에 가서.
아휴, 도우미 부르셔 같이 노셨네.
아이, 덤이고 지랄이고 그냥 20만 원 놓고 놀아라.
300m 앞 당곡 입구
예.
그랬더니 지가 또 10만 원 더 낸 거야.
고등학교,
어우마.
그래서
양도초등학교 방면
<laughs>
3시간 논 거예요.
우회전입니다.
예.
이어서 270m 앞 좌회전입니다.
친구가 20만 원 내니까 지도 쪽팔리니까.
예.
200m 앞에 보행자 사고
친구라는 게 그런 맛이 있잖아요.
그렇죠.
다발 구간입니다.
즐거운 마음을 살려고 한 거지, 뭐 우리가 나쁘게 살는 거 아니고. 근데 지금 상황이 안 좋잖아요.
그럼요.
여자도 만나는 것도 싫고, 근데 어쩌다 이게 놀다가 온 거야, 그냥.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이어서 270m 앞 좌회전입니다.
그래도 약주가 뭐 별로 이렇게 술이 아니라 약주가 됐네, 약주가.
아, 술도 여자 만나고 싶지도 않고, 술도 먹고 싶지 않고, 상황이 안 좋으니까.
예.
상황이 되게 안 좋잖아요, 지금.
근데 안 좋다, 안 좋다 하면 더 안 좋고요.
잘못하면 내가 내 가족을 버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예요. 저놈하고 지금 술 한잔 먹다가 지금 거의 6차째 온 거예요, 6차째.
어느 몇 동으로 갑니까? <laughs> 어디까지 모실까요?
저는 308동이요.
308동 앞까지 모셔드릴게요.
예.
정문인지 후문인지 가르쳐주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후문 쪽으로 가시면 돼요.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6차까지 지금 술을 먹다가 지금 온 거예요.
여기가 정문이고 후문은 어디입니까?
이제 여기서 좌회전해서 쭉 가시면 돼요.
예. 예, 좌회전에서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약수체인데 뭐 가다가 엎어질 수도 있죠.
아, 약 좀 많이 안 먹었어요.
예.
정신을 차리고 차라리 아무리 술 처먹어도.
안내를 종료합니다.
똥꾸녕하면 정신을 차리고 가요.
카카오티.
좌직진이요.
좌측으로요?
예, 좌직진.
예.
그게 후문이잖아요.
예.
예, 쭉 가시면 돼요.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이, 별 말씀을.
아우, 저 팁까지 지금 5만원 주고 간대, 아가씨한테. 씨.
<laughs> 그래, 아가씨도 살죠.
쉽지 않아. 아니, 그게 아니고, 친구가 좀 외로워서.
308동이 어디예요?
아니, 이게, 저 편의점 들렸다 가야 돼요.
303. 예.
아들 전화 와서, 씨, 뭐 사오라고.
<laughs> 이 새벽에요?
예.
아빠 기다렸네. 안 오는 아빠를.
아이, 쪽팔려요, 진짜 인생. 그 저놈하고 술 먹다가도 제가 간다면 말리지 않거든요.
예. 여기다 하차해 드릴까요?
예.
예. 5,200원이 나왔습니다.
예, 선생님 죄송합니다.
5,000원 드릴게요.
아니, 고맙고요. 일단 고맙고요.
아이, 별 말씀. 5,000원이요.
저희가 술을 좋아하니까.
여기 있습니다. 200원 제가 팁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kangnamtaxi.
When you moved your mouth to speak, I felt the blood go to my now it took time for me to know what you tried so not to show. Something in my soul just cried. I see the one in your blue eyes. Baby, I love you want me the way that I want you, The way that it should be. Baby, you love me to want you the way that I want to. If you'd only let me be. You told yourself years ago you never let your feelings show. The obligation that you made for the title that they gave. Baby, I love you to want me the way that I want you, the way that it should be. Baby, you love me to want you the way that I want to. If you'd only let me be. But you tried so to show. Something in my soul just cried. I see the want in your blue eyes. Baby, I love you to want me the way that I want you, the way that it should be. Baby, you love me to want you the way that I want to. If you'd only let me. Oh, baby, I love you to want me the way that I want you, the way that it should be. Baby, you love me to want you the way that I want to. If you'd only let me be.
When I saw you standing there, I about fell out of my chair. And when you moved your mouth to speak, I felt the blood go to my feet. Now it took time for me to know what you tried so not to show. Something in my soul was crying. I see you want in your blue eyes. Baby, I love you to want me the way that I want you, the way that it should be. Baby, you love me to want you the way that I want to. If you'd only let me be. You told yourself years ago you'd never let your feelings show. The obligation that you made for the title that they gave. Baby, I love you to want me the way that I want you, the way that it should be. Baby, you love me to want you the way that I want to. If you